자, 편관을 보겠습니다. 편관은 한쪽으로 치우친 것, 즉 일간을 극하는 것 중에, 일간을 극하는 오행 중에 음양이 같은 것, 음양이 다른 거면 정관이죠. 그래서 정관은 약간 정제되어 있는 그러한 관이라면 편관은 한쪽으로 치우쳐 있기 때문에 그 특성이 물론 좋을 때는 그 어떤 혁명가적인 그런 무관이라든가 혁명가라든가 이런 것에 관련돼서 뭔가 좋게 풀릴 수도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이 나쁘게 작용하는 거, 그래서 다 죽이는 거, 그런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보면은 자, 왜 이제 이 편관은 칠살이라고도 하는데 왜 그런가 하면 일곱 번째 살이라는 거죠. 예컨대 갑에서 시작하면 갑, 갑을, 병정, 무기, 경, 경금이에요. 그래서 갑목에게 있어서 경금은 뭐다? 칠살이죠. 경금은 뭐죠? 도끼고 갑목은 나무죠. 그래서 큰 도끼가 큰 나무 갑목을 치는 거고, 또 을목에 있어서는 을, 병, 정, 무, 기, 경, 신, 신금이죠. 그래서 신금은 날카로운 면도칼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을목은 꽃나무이기 때문에 그 날카로운 면도칼로 꽃나무를 베버리는 그런 것처럼 굉장히 이 칠살은 어떤 것을 죽이는, 그래서 안 좋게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그래서 이 편관은 교통과 질병, 재난과 형액, 파산과 단명 등 최악의 흉하고 천한 일을 한다, 그 말이죠. 물론 이제 좋게 작용할 때는 이게 혁명, 그렇죠. 우리가 일반적인 그 정관 입장에서는 혁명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혁명은 일종의 기존의 모든 낡은 질서를 엎어버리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역할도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안 좋은 역할을 한다. 편관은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편관의 이 좋은지 안 좋은지 판단하는 방법은 이 오행의 생극화합의 원리와 희기를 잘 살펴서 검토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명중에 식신이 유기하여, 자, 유기하다는 것은 힘이 있어서 재복이 된다. 뭐죠? 자, 명중에 식신이 있으면 재복이 된다. 이게 무슨 말이죠? 식극관입니다. 자, 이 칠살, 이 관에는 편관과 정관을 다 포함하는 거예요. 근데 이 관을 극하는 건 뭐예요? 식극관이에요. 그러니까 식상이나 상관 이런 게 식극관, 이게 관을 하는 거거든요. 자, 식상은 뭐냐면 목에게 있어서는 화고 관은 금이죠. 화극금으로 하는 거죠. 그래서 식상은 화고 관은 금이다. 그래서 화극금으로 이 식극관이 되기 때문에 이 칠살을 제외할 수 있는 것은 뭐다?
식상이에요. 식신이 유기하여, 즉 식신이 힘이 있어서 제복, 다스려서 복이 되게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스려서 엎드려서 엎드리게 한다 이거 말이죠. 칠살을. 또는 인성에 의하여 살인상생된다는 건 뭐냐면, 자, 우리가 강한 기운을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빼버리라고 그랬죠. 그래서 자, 첫 번째 방법은 관을 누르는 방법. 어떻게? 식신이나 상관으로 누르는 방법. 그걸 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관이 드세죠. 이 관에는 정관도 포함되고 칠살도 포함되죠. 그러면 어떻게 된다? 이거를 기운을 빼는 거죠. 자, 누구를 생해주게끔, 인성을 생해주게끔. 자, 관이 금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칠살도 금이고 이것을 빼주는 거 뭐죠? 금생수, 수를 생해주게 해버리면 돼요. 그러면은 너무 넘쳐나는 힘을 우리가 억누르다 보면 폭발한다고 그랬죠. 억누르지 말고 어떻게 된다? 기운을 설계시킨다. 그래서 앞에서 제가 한참 전에 애들이 한참 뛰어놀 때 못 뛰어놀게 하면 안 되고 어떻게 된다? 시컷 뛰어놀게 지쳐서 쓰러지게 만들 정도로 뛰어놀게 해버리면 기운이 빠지죠. 그렇게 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런 것처럼 그러니까 그걸 하는 방법과 설기시키는 방법이 있다. 그런데 기본적으로 지나치게 강할 때는 어떻게 된다? 설기시키는 게 좋을 수도 있다라고 제가 앞에서 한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죠. 어쨌든 그래서 이 식신으로 제복을 하거나 제압을 해서 엎드리게 하거나, 그리고 또는 이 인성에 의해서 살인상생, 이 살의 기운을 인성으로 빼버리게 한다 이거죠. 그래서 순화시키면 순화시키다든지, 그 다음에 양인과의 합으로 억제하면 문무를 겸한 대권의 상으로 편관이라 하는데, 자, 생화 제복이 없으면 본래 흉악한 소인배와 같은 기질로 예절과 질서를 어지럽히고 편법적인 일이라든가 투쟁, 폭력, 살상 등으로 자신을 괴롭히는 까닭에 칠살이라고 한다. 자, 편관은 일명 칠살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남자에게는 자식인 남자가 편관이 있었죠. 그 다음에 백모, 조부, 사촌 형제 등을 표시하고, 여자에게서는 정혼이의 남편, 즉 애인이겠죠. 이런 경우는 남편의 형을 의미한다. 한번 볼까요? 자, 편관이 칠살이 편관이면 이 남자에게 있어서 편관이 뭐가 있나요? 관. 자, 아들이 칠살이죠. 아들이 편관, 딸은 정관이고요. 그 다음에 조카도 해당되고, 그 다음에 장모의 아버지, 장모의 아버지니까 뭐예요? 이쪽이죠. 장모의 아버님, 이런 경우 다 칠살이 되네요. 그 다음에 여자에게 있어서 칠살은 편관이니까 애인이겠죠. 애인. 그 다음에 외할머니, 며느리, 그 다음에 남자 형제 조카, 이 정도가 칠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남자에게는 자식, 백모, 조부, 사촌, 형제 등이 있고 여자에게는 정혼의 남편 또는 남편의 형을 의미한다. 사회적으로는 군인, 경찰, 법관, 검사, 수사관, 감사관 좀 힘세는 데죠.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예요 이거? 좀 힘께나 쓰는 업종이죠. 예컨대 군인, 경찰, 법관, 검사, 수사관, 감사관, 세관원, 국회의원, 집달리, 깡패, 흉폭자, 죄수, 협객, 무법자, 환자, 시체 등 여기에 해당된다라고 이렇게 해놨죠. 어쨌든 우리가 흔히 말하는 것은 군인, 경찰, 법관, 검사, 수사관 이 정도, 감사, 세관원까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국회의원도 이제 기본적으로 선출직도 편관으로 볼 수도 있고 식상으로 볼 수도 있다고 이야기했죠. 자, 무기. 이제 임명직 국회의원은 우리가 이제 시험을 고시 본 것은 정관, 고시를 보지 않고, 그러니까 국가고시를 보지 않고 공무원 시험이라든가 국가고시를 봐가지고 공무원 된 사람은 정관, 임명장을 받은 사람. 그렇지 않고 선출직은 우리가 편관을 볼 수 있다라고 앞에서 이야기했습니다. 그 다음에 무기, 흉기, 위험물, 폭발물, 그 다음에 고문, 기구, 구속영장, 교도소 등이 이에 속한다. 자연현상으로는 폭염이라든가 혹한, 폭풍, 태풍, 그 다음에 홍수나 폭설 등도 여기에 속한다. 영혼을 의미하거나 귀신을 나타내기도 한다. 자, 성격. 편관의 성격은 의리. 우리 이제 아까 보면 경찰, 뭐 조폭 다 보면 의리 중요시하겠죠. 의리와 인정을 무엇보다도 소중히 여긴다. 그 다음에 의협심, 투쟁심 이런 게 굉장히 강하죠. 그리고 강자를 꺾고 약자의 편이 돼서 약자를 돕는다. 때로는 자기보다 훨씬 강한 자에게 대해서 강자에 대해서도 육탄으로 돌진하는 강인한 점을 지니고 있다. 자, 영웅적, 보수적인. 자, 우리 여기서 앞에서 이런 거 생각하면 되죠. 자, 군인, 경찰 뭐 이런 것은 명령에 죽고 명령에 살죠. 법관, 검사, 수사관, 뭐 깡패 여기도 속해요. 이런 거 흉폭자 여기에 약간 편관 기질인 사람들 생각하면 다 이해가 되죠. 영웅적이거나 보수적인 기질이 있다. 그리고 열심히 도와준다. 상대방이 자신을 이용하려 들거나 억압하게 되면 수비형에서 뭐다? 공격형으로 바뀌어서 절대 그냥 두지 않는다. 그만큼 이제 의리도 있고 힘도 쓸 땐 쓰고 이랬죠. 날카로울 때 날카로우고 그렇게 또 이 사람들이 여자한테는 굉장히 부드러울 수 있죠. 인정에 끌려서 그게 좀 멋있는 남자죠. 자기보다 힘없는 사람을 괴롭히는 거는 그거는 양아치인 거고 그래도 의협심 있는 사람들은 자기보다 약자를 건드리지 않고 자기보다 강한 사람에 대해서 대드는 그런 스타일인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민한가라고 소리를 듣는 사람이 이 타입이 많은데 기회를 보는 눈도 날카롭고 결단력과 실행력도 있다. 결점은 아무 일에나 관여하기를 좋아하고 사소한 일 가지고도 상사에 대들고 비위를 건드려 비난을 받는 사람이 많다. 그리고 자신의 역량을 과신하는 데서 오는 오만이라든가 방심 때문에 이럴 수도 있겠다. 그런 부분도 있다. 그 말이죠. 자, 편관을 지닌 사람은 머리가 좋기 때문에 남과 대적할 때도 책략을 쓰기 좋아한다. 그런가요? 일반적으로 술사들이 그렇고 편관을 쓴 사람들은 돌격대적인 성격이 있기 때문에 머리를 써서 한다기보다 오히려 좀 저돌적이지 않을까 싶은데 여기 보면 책략도 쓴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곤모술책, 이 곤모술책을 능사로 하는 만큼 엉큼하거나 기묘한 사람 같은 인상을 주기도 하지만 사실은 엉큼한 것이 아니고 머리가 너무 좋기 때문이다. 머리가 너무 좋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런 타입의 사람은 사람을 쓰는 솜씨가 뛰어나 부하나 손아래 사람을 자기 뜻대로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부하를 자유로이 풀어놓고 있는 듯 하면서도 파악할 것은 샅샅이 파악하고 있는 것이다. 그런 경우는 종종 있죠. 우리가 이제 조직 보면 이제 조폭 그런 관련된 영화를 보면 그런 경향이 있는 사람도 있어요. 다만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의 구별이 지나치게 명확해서 손해를 보는 수가 많으므로 이런 타입의 사람은 무슨 일에서든지 자신의 감정만으로 판단을 내릴 것이 아니라 타인의 조언과 충고를 받아들이는 태도를 가지고 자기 수양에 힘쓰면 반드시 대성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자기 주장이 굉장히 강하고 자기 성격도 굉장히 강하고 자기 판단하는 대로 저돌적으로 행동하기 때문에 실수할 수도 있죠. 그런 분들은. 그래서 그런 경우는 좀 꼼꼼하게 돌아보고 자기를 좀 충고를 해주는 그런 사람을 좀 잘 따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래서 자기를 너무 내세우지 않고 주변의 충고에 귀를 기울일 수 있으면 좋겠죠. 특히 이제 섣부른 판단이라든가 시류에 편승하거나 돌진하거나 보아내동하면, 그러니까 몸이 먼저 가면, 그렇죠? 우리가 주먹이 먼저 가면 항상 후회를 하죠. 그러니까 좀 꼼꼼하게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 자, 여성 같은 경우는 여성은 편관의 기질이 강하면 가정에만 틀어박혔으면 부부 인연이 바뀌기 쉬운 암시가 있다. 왜냐하면 남편한테 닥달을 하겠죠. 그럼 남편이 못 견디겠죠. 그래서 일종의 이제 여자가 이게 우리가 요즘 말하는 걸 크러쉬라고 그러나요? 걸 크러쉬? 약간 여걸적인 그러한 기질이 있는 여성 같은 경우는 남자의 지배를 받으려고 하지도 않겠고, 그 다음에 남자에게 고분고분 또 하지도 않겠죠. 그러면 그 성격을 드러내겠죠. 누군가에게는. 그러면 누구겠어요? 그걸 받아주는 사람은 남편이겠죠. 근데 남편이 만약에 자존심이 강하다 라고 못 견디겠죠. 그런데 그걸 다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남편이 일반적으로 자유롭지가 못하죠. 그래도 꼴에 남자라고 여자가 그렇게 드세게 나오면 대부분은 튕겨나갑니다. 남자가. 그래서 정말 이 남자가, 그러니까 남자가 걸그릇, 여자가 걸그릇처럼 굉장히 세게 나오면 오히려 남자가 여자 성격처럼 그것을 고분고분 받아줘서 역할이 반대되지 않는 한 서로가 부딪힐 수밖에 없죠. 그러면 결국은 그것을 못 견디고 남편이 뛰쳐나갈 것이다. 그렇죠? 그래서 오히려 이런 타입은 밖에 나가서 남자가 남자처럼 활동을 하는 게 좋다는 거죠. 그 에너지를 사회에서 또는 그 자기 직장생활 하게 되면 부하 직원들한테 힘을 쏟고 집에 들어오는 게 좋겠죠. 그렇게라도 풀어야 집에 들어와서 남편에게 고분고분 가족들을 위해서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런 경우 뭐냐면 예를 들어서 이런 기질이 있는 사람들은 밖에 나가면 호랑이 상사 소리 들을 수 있어요. 그래서 밑에 남자 직원들이 수십 명이 그 여자 상사에게 쩔쩔쩔 매요. 그런데 그렇게 해야만이 이제 집에 들어와서는 고분고분하고 그런 굉장히 그 호랑이 같은 그 뭐죠? 상사 노릇을 하는 여자 그 상사가 자기 가족들 특히 남편한테 전화 왔을 때 애교 떨고 막 그런 전화 받으시면 받는 거 보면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어요. 호랑이 같은 상사, 여자 상사가 자기 남편에게는 굉장히 애교 떨고 막 사근사근거리고 그러면은 좀 의외의 그런 모습을 발견할 수도 있죠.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나와서 사회활동을 하면 좋겠죠. 그 다음에 이제 여자 사주 명조에 정관이 혼잡되어 있다. 또는 편관이 많으면 제거하거나, 무슨 말이에요? 자, 이어명의 정편관이 혼잡되어 있으면은 속된 말로 정관은 남편, 편관은 애인. 그러면 남편도 있고 애인도 있고, 그 다음 편관이 많으면 정관이라는 것은 자기 마음, 자기를 잘 이해해 줄 수 있는 남편인데, 편관만 있으면은 뭔가 한쪽이 마음에 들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애인 같은 남편이 많으면 어떻게 돼요? 여자가 불만이 많겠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가정이 원만하지 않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또 결혼하고 그럴 수 있다. 또 결혼해봐야 편관이 많은 여자들은 또 만족을 못 하겠죠. 그러면 자꾸 이 불만이 쌓이겠죠. 그런 것처럼 이 편관이 강한 여자 같은 경우는 그거를 알고 자기를 좀 성질을 죽이면 되겠죠.
그래서 여자에게는 편관이 있는 것보다는 정관이나 편관이나 혼잡돼 있으면 좋지 않고 하나만 있는 게 좋다. 정관이든 편관이든 하나만 있는 게 좋다. 그렇죠? 남자도 마찬가지인데 하나의 편관으로 중화되면 부귀 공명하고 자손이 번창하며 문무를 겸전하여 세인으로부터 존경을 받는데, 편관이 많거나 득세하면 주색을 좋아하고 다투기를 좋아하고 남에게 굽히기를 싫어하고 성질이 바람같이 급하여 자칫하면 빈천하거나 병약하여 단명하기 쉽다. 자, 정관은 우리가 올바른 관직이라고 보면 편관은 약간 무관이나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살을 다루는, 예컨대 뭐 판검사, 검사 이쪽에 조폭, 경찰 이런 쪽에 일을 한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좀 몸이 상할 수도 있고 거친 일을 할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행정직을 보는 정관에 비해서 이 편관은 약간 거칠 수가 있다. 그 대신 우리 검사들 보면 뭐 요즘 시끄러운데 검찰 개혁 때문에 시끄럽긴 한데 그래도 뭔가 큰 칼을 휘둘 수 있겠죠. 그러면은 검사 출신의 나중에 정치인도 나오고 그럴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그런 정치인도 이미 있었죠. 그러니까 뭔가 잘 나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정관과 편관이 혼잡돼 있으면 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좀 시끄러울 수 있다. 오히려 편관으로 한쪽으로 치우치면 큰 인물이 될 수도 있다. 잘못되면 뭐 또 이제 일반 조폭처럼 안 좋게 흘릴 수도 있겠죠. 어쨌든 이 순화가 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이거를 편관이 가진 숙제겠죠. 편관이 어떻게 하면 정관처럼 성질을 죽이면서 할 수 있을 것인가. 그런데 그게 쉽지는 않겠죠. 쉽지는 않은데 어찌됐든 그런 부분을 알고 편관이 기질이 강한 사람은 스스로가 수양을 하면 되겠죠. 수양을 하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편관의 특징은 굉장히 드세다. 드세고 또 뭐 아니면 도다. 그리고 여자 같은 경우는 편관 기질이 강하면 가정이 원만하지 않을 수가 있다. 이런 점들을 좀 숙지하고 좀 약간 <clears throat> 순화시키는 방법이 필요하다. 순화시키는 방법은 자, 식상이라든가 식신이라든가 상관이 와서 관을 좀 제어를 해주거나 또는 관인상생을 하거나 이런 식으로 기운을 설기시켜주는 그런 것들이 좋다라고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마치고요. 좀 이따 편관의 특성을 보겠습니다.